원재 사랑해, 혁우 사랑해, 쿠기 사랑해.
그때
어디서 이사...
눈만 마주쳐도 그냥 웃겨요.
한참 전화통화 많이 할 때 한 시간 동안 이상한 얘기밖에 안 해요.
안녕하세요, 엘르 korea.
안녕하세요, korea.
네, 저희는 엘르 시월호 화보를 촬영하러 이렇게 또 모여 있습니다. 화보가 나올 때쯤에 저희 노래도 나와 있을 겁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Turn the fuck up. 줄여서 티티에프유인데요. 저희끼리는 트프라고 하는데, 네, 토프 느낌으로 풀이하자면
트프가 귀엽지 않나?
놀자.
놀자, 그런 뜻이에요.
보자.
이번 노래는 뭐 우린 다 같이 했어요. 가사들도 서로서로 봐주고 하면서 특히 저나 쿠기는 페이스북까지 할 정도로 이제 서로의 가사를.
저는 좋아요, 형.
어, 그럼.
나는 안 좋아해.
아니, 아니,
어. 저도 좋아해요. 네. 그냥 유월, 칠월쯤에 저희가 모여서 아껴놓은 비트들이 있잖아요. 혁우가 갖고 있는 어떤 비트가 있었는데 저희가 막 난리가 난 거죠.
맞아.
우와 이거다 하면서 막 다 같이 하자 해가지고 막 이렇게 뛰어놀다가 만들어진 노래입니다.
실제 뛰어놀았어요.
네, 실제 이제
어,
네.
Turn the Fuck Up 했어요.
실제로.
그날 바로 훅 나왔어요.
자, 골라보자.
어...
다 다르네.
힌남노가 오늘 내일이 피크라 해서 걱정하는 얼굴.
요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있거든요. 어제 열두 시 반쯤 잠들어서 오늘 일곱 시쯤 일어났어요. 굉장히 푹 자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골랐습니다. 물론 태풍이 지금 북상하고 있지만 잠을 잘 자긴 했다.
힌, 힌남노가 오든 말든? 음. 저는 이제 혁우랑 반대예요. 되게 일찍 누웠는데 못 자고 나와서 반대의 이모지를.
저는 분명 일찍 잤거든요. 아홉 시 오십 분 픽업이었는데 눈을 딱 뜨니까 아홉 시 삼십오 분이길래 제가 늦으면 다 늦어지니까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음,
아 맞아, 혁우 형 저거 진짜 많이 했어.
아, 얘는 자꾸 울어.
이게 울면서 웃잖아요. 뭔가 민망할 때 애매하게 잘 넘어가는 이모티콘인 것 같아요. 임기응변으로 칠 때.
네, 저는 검정 하트. 팬분들 사인해주거나 할 때 하트 해주세요 하면은 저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근데 이모티콘은 얘를 제일 많이 써요. 검정 색깔 좋아해서 항상.
저는 그냥 요건데 다들 화이팅 하라는 의미에서 요걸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요새 저를 잘 나타내고 있는, 항상 녹아있는, 피곤하고 하지만 웃고 있잖아요. 집에 오면 녹초가 돼 있지만 그래도 너무 행복해. 돈 벌었네?
아, 뺏겼다.
뭔가 요거 받으면 어쩜 좋아, 너무 좋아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어쩜 좋아.
아, 약간 감동의 눈물.
<laughs> 진짜 그 마음이 표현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것도 좋죠.
아, 뺏겼다.
좋은데 작업물 올리거나 주변 형들한테 제가 노래를 많이 보내는 편인데 보냈을 때 불이모지가 왔다.
사실
기분이 엄청 좋거든요.
음.
저도 원재랑 이유가 똑같아요. 작업물 보내고 불 같은 게 있으면은 그게 진짜 좋은.
세 개 이상이다. 진짜 괜찮게 들은 거다.
맞아요.
이거는 사실 이거 합쳐서 받으면 기분 제일
예.
합하는 게 그쵸?
좋아요. 누구한테 작업물 공유했을 때 이렇게 백 점 주면은 불보다는 더 기분 좋은 느낌? 원재 사랑해, 혁우 사랑해, 쿠기 사랑해.
그때 아씨. 어... 뭐하지?
그 <laughs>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춤을 추게 하는.
저는 형 저도요 하면서
고맙다.
어.
음,
네, 보낼 것 같아요.
저도 사랑해요 하면서 이렇게.
음.
<laughs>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형들 어때요?
애교 많, 엄청 많은,
애교가 많아.
아, 애교, 애교 많아?
많죠.
예, 엄청 많아요,
많아?
좀 이렇게 잘 기대요.
원재.
스킨십도 많이 하고. 코쿤 피드에 뭔가 잘 올리잖아요. 화보 촬영했을 때도 되게 멋있게 나오는. 어, 코쿤 누구 있어요?
저요. 코쿤이가 은근히 약간 사랑둥이 표현도 많이 하고 하트도 많이 보내고.
이거는 펌킨형입니다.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실무 일을 다 맡고 있는, 그래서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다닐 펌킨형을 생각하니까 땀 이모지가 생각나네요.
저도 펑킨이요. 어떻게 저렇게 살지 싶을 정도로 바쁘고 냉철하게 둘러 말하는 거 없이 탁탁탁탁 이렇게 말하거든요.
음, 뭐 후디를 생각하면 약간 이런 느낌, 소금이 약간 파란색, 우리 드비타는 또 약간 초록색 사과 같은 느낌, 우리 하이는 약간 좀 브라우니 하트.
아, 그치.
AOMG 아티스트들을 볼 때마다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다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아서 왕관을 골랐습니다.
저는 이게 소금입니다. 이, 이게 좀 소금 같아서. 그리고 이게 드비타 후디 그레이 형 유겸이. <laughs>
이거는 이제 우리 직원들,
아.
어...
네, 직원분들. 저는 쿠기가 들어온 게 진짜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쿠기 같은 래퍼가 진짜 필요해. 되게 라이브도 잘하고 이거 작업물들도 담백하고.
어디서 이상,
<laughs> 야, 눈만 마주쳐도 그냥 웃겨요.
이상한 얘기를 진짜 많이 하고.
제가 쿠기 형이랑 한참 전화통화 많이 할 때 한 시간씩 했거든요. 한 시간 동안 이상한 얘기밖에 안 해요. 진짜 <laughs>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 사람을 종잡을 수 없게 고민하는 것도 있고 고민이 진짜 많아요. 세상 고민은 혼자 다 해요.
<laughs> 고민만 이상한 사람?
안 보고 있어야겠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전혀 모르겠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행복해지는 게 눈에 너무 보여가지고 제가 다 뿌듯하더라고요.
원재가 순수하고 아이 같은 면모를 갖고 있고요. 순한 아이지만 호랑이처럼 강단이 있는 기회를 잡는.
니 랩 맛있어. 최근에 이제 원재가 들려줬던 자기 노래들을 듣는데 랩이 되게 맛있습니다. 앞으로 더 기대해주세요, 진짜.
좋네요, 이 코너. 좋은 거부터 할까요? 나쁜 거부터 할까요?
나쁜 거.
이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알면 알수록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혼자 머릿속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참 궁금하고 보통 알 수가 없어요. 좋은 거 태양인데 제가 되게 많이 고민 상담을 해요. 그 위로되는 말을 정말 잘해줘요. 공감도 너무 잘해주고 엄청 따뜻한 스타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몸짱을 지금 맡고 있는, 틈만 나면 이제 옷을 벗더라고요, 공연 때. <laughs> 로꼬까지 이렇게 깐다고? 나도 까야 되나? 사실 혁오는 진짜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진짜 사랑입니다.
저는 이제 형이랑 있으면 안정이 되고 편안하게 해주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노란색 하트를 하려 했는데 없어서 보라색 하트로.
아, 감사합니다.
예.
스타성이 <laughs> 정말 그냥 일상에 배어 계신 형이에요. 놀랬어요. 저는 다름을 느꼈어요. 와, 저런 사람이 진짜 스타가 되는구나. 이거 할까도 했었거든요. 이거 뭔가 진짜 다른 세계에서 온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어.
<laughs> 그런 스타성의 측면에서 너무 사람이 멋있어요.
<laughs>
많은 배움을 주시는 분이고, 어제는 공연을 같이 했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못 참고 형한테 문자를 따로 보냈어요. 형 짱이었다고. 그 다음은 애기 이모티콘인데요. 형 별명이 애기석이에요. 애기 같은 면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챙겨줘야 될 때가 좀 많고요. 근데 은근 그래서 다루기도 쉬워요.
단순하잖아. 어.
예, 단순하지.
음, 음. 어.
예.
저는 꽃 다 똑같은 의견이에요. 스타성.
스타성.
이게 일상생활을 보시면은 느껴져요.
어디서 느껴진단 말이지.
그리고 모든 특출난 장점에는 단점이 따르기 마련이잖아요. 놀랄 때가 많은 거죠. 어떻게 저렇게 늦을까? <laughs> 어떻게 저렇게 약속에 늦을 수 있을까? <laughs>
아, 저는 항상 뭘 찍을 때마다 웃상이다 보니까 진지해야 할 때 좀 안 어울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음, 음,
저희 목표예요. 진지해 보이고 좀 멋있게 사진을 찍는 게.
음. 어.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은 카메라를 안 보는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래 까는 눈을.
맞네.
저는 이거 그냥 제 표정 닮아서 <laughs> 네, 저예요.
nin데 그냥? 어, 어. 넌데 그냥? 저는 스타성이 뭔지. 이렇게 이모지 인터뷰를 했는데 재밌었죠?
재밌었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는 만큼 이번 신곡 티티에프유 재밌게 많이 들어주세요. 공연 때 저희의 모습을 보시면 아마 이렇게 저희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땀을 진짜 엄청나게 흘리실 수 있는 그런 노래고, 공연 때 이 노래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죠.
공연 때 만나요.